안녕하세요. 마이셀 대표 사성진입니다. 마이셀은 버섯균을 이용해서 지속 가능하고 순환 가능한 바이오 소재를 개발하고 있고요. 버섯균을 이용해서 가죽을 만들고 있고, 이 가죽을 통해서 자동차 산업, 그다음 패션 부분에 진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기후위기나 아니면 이렇게 지구 환경에 대한 어떤 이슈들이 점점 커지면서 지속 가능한 소재에 대한 니즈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버섯을 가죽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버섯균을 접종을 해서 배양 배지에 접종을 해서 균체를 키워요. 균체를 키우면 그거를 가지고 이제 가죽으로 가공하는데 동물 생명 참여권의 이슈들에서 굉장히 자유로운 거죠. 저희가 만든 그 가죽 프로세스, 그 다음에 가죽 원피를 대체하기 위한 프로세스들은 쓰레기 발생과 아니면은 자연 침해 요소들이 전혀 없고요. 저희가 처음 마이셀을 만들 때 크게 네 가지 원칙을 잡았어요. 첫 번째는 이제 bio mimicking이라고 그래서 생물 모방을 통해서 소재를 만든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극단적으로 자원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프로세스를 디자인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저희가 만든 제품들을 서비스를 통해서 다시 순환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고, 네 번째는 저희가 이제 번 어떤 이익을 다시 이제 자연으로 회수시키는 것들을 이제 목표로 하는데, 사주시면 감사하고요. <laughs> 돈을 많이 벌면 나눠드리겠습니다.